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어젯밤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학생들이랑 밤에 자전거를 타러 나가면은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면서 저도 예전에 20대 때 어려웠던 그런 시절들이나 그 다음에 뭐 지금도 계속 제가 뭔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것들, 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고 학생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여러분들께도 좀 제가 말로써 이렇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바로 영상을 출근하자마자 찍게 됐습니다. 노래를 정말로 사랑하시고 그 다음에 노래를 업으로 삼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너무 화려한 직업, 봤을 때 화려한 직업이고 멋져 보이니까. 근데 굉장히 힘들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원래 음악 하시는 분들이 자기 자식이 나중에 음악 한다고 하면은 말린다고 하는 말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이제. 노래를 연습하실 때 아니면은 대한민국 남자로서 무언가 직업을 삼아가지고 살아갈 때 항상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것만 다 믿지 마시고 좀 철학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기만의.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한 5개 정도로 정리를 해봤어요. 노래 정말 노래를 연습을 할 때 정말 가지고 있으면은 좋을 법한 그런 철학들, 내 정신적인 그런 관리들. 첫 번째는 그거예요. 이게 노래가 정말로 어떤 기술로만 배워가지고 는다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기계처럼 습득하는 것처럼, 우리가 공식처럼. 우리는 하도 그 어릴 때부터 주입식 교육이나 아니면 무슨 어떤 공식을 외우거나 이런 정말로 하게 하면은 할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체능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그래서 의학적인 그런 것들을 공부하시거나 뭐 신체 해부학이나 실제로 몸은 움직이길 싫어해요. 왜냐하면 옛날부터 우리는 머리를 써가지고 몸을 움직이지 않고 몸을 편하게 살아라, 나중에 공부 안 하면 너 힘들게 산다, 이런 <laughs> 말들도 영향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부터 받았던 게.
근데 예체능은 반대예요. 머리를 쓰는 것도 물론 나중에는 굉장히 중요하지만 머리를 쓰는 것보다 몸이 한번 힘든 게 더 빠르게 늘 수 있어요. 노래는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 때는 더 심하게. 근데 다들 머리로만 어떻게 공부를 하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특히나 제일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노래를 늘기 위해 첫 번째로 정말 고치셔야 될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습관을 정말 고치셔야 돼요. 대부분 노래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 선생님 저는 2옥타브 솔 이상의 고음을 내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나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거의 평균적인 질문이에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2옥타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올라갈수록 힘은 더 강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신체적인 힘은 1, 2, 3, 4, 5, 6, 7, 8, 9, 10 힘이 점점 내가 써지는 게 음정이 올라갈수록 강하게 힘을 더 내줘야 된다는 거죠. 눈에는 안 보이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힘이 없기 때문에 1, 2, 3 정도 노래 앞부분 정도는 그냥 부를 수 있어요. 평소에 말하는 힘 정도만 쓰면 되니까. 근데 4, 5, 6, 7, 8 중간으로 넘어가고 고음으로 갈수록 힘이 더 많이 필요한데 그 힘은 평소에 우리가 말할 때 쓰지 않기 때문에 길러야 되는 힘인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대부분 그런 분들이 말할 때도 소리가 힘이 굉장히 약하다라는 거예요. 밥 먹었어? 아니면 아, 선생님, 이렇게 좀 성대가 벌어진 상태로 노래에 써야 되는 그런 힘을 써야 되는 부분에는 힘을 절대 안 주고 그냥 말할 때는 그냥 말할 때, 연습할 때는 그냥 또 연습할 때, 연습할 때. 그 연습할 때 제대로 안 되겠죠. 왜냐면 말할 때도 아 했으니 이제 힘 주는 방법을 모르니까 노래할 때도 이렇게 벌어진 상태로 노래를 하겠죠. 그러면 이제 유튜브 같은 영상 보시면 벌어진 상태로 노래하시면 소리가 뭔가 허한 느낌이 나거나 이렇게 성대가 벌어져가지고 호흡이 새는 느낌이 나거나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정말 답답한 건 이거예요. 노래를 배우시는 분들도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어디선가 코칭을 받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수업 시간 1시간이라고 하면은 발성 연습을 좀 하고 뭐 이렇게 하고 하는데 와서 발성 연습만 정말 한 다음에 노래를 잠깐 해보고 집에 가면은 절대 안 늘어요. 이렇게 하시면 정말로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왜냐면은 발성 연습할 때 내가 소리를 강하게 냈어요. 근데 평소에 말할 때는 또 이렇게 말해.
발성 연습 1시간 했던 것보다 말할 때 6일 동안, 말할 때 6일 더 되겠죠. 말할 때 이렇게 풀려서 연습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는데, 그러면은 내가 발성 연습하는 방법을 배우고 뭐 연습을 좀 했어. 내 만족도만 높아가는 거예요, 계속. 나는 뭔가 하고 있다. 하지만 안 는다라는 거죠, 현실적으로는. 그럼 솔직히 선생님들만 좋아요. 왜냐? 아, 이 학생은 계속 희망을 갖고 있고 실력은 안 늘고 <laughs> 돈 벌기 엄청 좋겠죠. 근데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저는 솔직히 그 방법은 되게 반대예요. 선생님으로서도 학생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저는 그래요. 제가 음악을 되게 어렵게 시작을 했고 오랫동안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도 학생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학생들이 나중에 3년, 4년, 5년이 지났을 때 저를 돌아봤을 때 아, 저 선생님 사기꾼이다 이런 얘기를 분명히 해요. 사기꾼이었구나. 아, 저 선생님은 정말 나를 위해 뭔가 가르쳐 주었던 분이구나. 이런 얘기를 분명히 갈라져서 해요. 시간이 지나면은. 학생들이 어렸을 땐 잘 모르겠지만 점점 그리고 그 소문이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내가 트레이너로 활동하면서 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자만도 하면 안 되고 뭔가 학생을 위해서 정말 진실되게 알려줘야 되는 그런 의무감이 있어요. 책임감과. 그래서 해드리고 싶은 말은 첫 번째는 발성 연습을 연습하고 노래를 연습한다고 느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현명하게 생각하시면 철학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말할 때 습관부터 고치셔야 돼요, 정말로. 말할 때 습관부터 성대 포인트가 이렇게 붙게끔 말하는 포인트부터 고치시면은 반대로 내가 아침에 목이 안 풀려 있어도 말할 때 점점 풀려요. 왜냐? 성대가 붙게 말을 하니까. 굳어 있었는데 이 성대를 붙여주는 근육들을 점점 풀어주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먼저 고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 영상을 보시면 아, 그럼 말할 때 습관을 고쳐야겠다, 이것만 알아들으시면 안 되는 거죠. 내가 평소에 연습을 할 때 연습 방법 자체를 항상 신중을 기여해가지고 말할 때도 계속 정말 올바른 포인트로 말할 수 있게 자꾸 훈련을 하셔야 돼요. 훈련을. 이래야 정말 느시는 거지, 내 말만 듣고선 아, 저래야겠다 이러면 안 늘어요. 훈련을 하시고 실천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를 배우셔도 그날 하루라도 실천을 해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철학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인내심도 가져야겠고. 자, 두 번째, 의학을 너무 믿지 말라는 거예요. 의학은 정말 이론적인 뭔가 의학, 그리고 이론적으로 뭔가 증명이 된 것들, 그런 걸 이론으로 이제 풀어내고 논문을 쓰고 그걸 사람들이 어느 정도 신뢰를 갖고 따라 하겠죠. 근데 예체능은 조금 다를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경험을 한 자들과 안 한 자들, 이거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에베레스트 산을 여러분들이 올라가실 건데, 등반을 하실 건데, 등산을 하실 건데, 등산을 정말 난 이론을 모르지만 등산을 해본 사람과 난 등산을 해보진 않았지만 이론적으로 정말 과학적으로 다 풀어놓은 사람, 이렇게 이론적으로 다 풀어놨어. 뭐가 필요하고, 고지대에서 뭐가 식량이 필요하고, 어디서 뭐 추우니까 옷이 하나 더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면은 이렇게 되면 거기 갈 수 있겠다. 이게 이제 뭔가 이론적인, 그리고 가본 사람. 여러분들 어떤 분한테 배우실 것 같아요? 이거는 노래는 정말 이게 웃긴 게 딱 보셔도 가본 사람한테 배우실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가본 사람한테 나는 에베레스트 산을 내 목숨을 맡길 것 같지 않아요? 한번 가본 사람한테. 근데 노래는 정말 바보 같은 게 말에 현혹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적어도 트레이너를 검증할 때 노래 실력을 먼저 보는 게 우선이에요. 원래는. 첫 번째는 정말 이 사람이 잘 가르치든 못 가르치든 노래 실력을 먼저 검증하는 게 먼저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말하는 철학들이나 말하는 뭔가 수업 방식들이 나랑 맞는지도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건 그 선생님의 성향들, 말할 때 성향들이나 성격이 나랑 잘 맞는 사람인가, 이런 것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스튜디오의 환경들, 노래를 배우기 정말 좋은 환경인가, 분위기는 어떤가, 이런 것들을 다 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신 다음에 소리도 한번 오셔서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도 상담을 받아보고, 그런 게 맞으면은 배우는 건데 너무 신중하지가 못하세요. 다들 신중하지 못하고 뭔가 그냥 저 사람 재밌어 그냥 배우고, 저 사람 유명해 그냥 배우고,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거는 너무 돈 낭비인 거예요. 현명하지 못하신 거예요. 그런 분들이 또 그리고 뭐 3분 안에 뭐 하기 이런 거 보시고 레슨 받으러 가가지고 안 되니까 사기꾼, 나중에 이게 그 사람이 사기꾼인 걸 떠나서 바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당하시면은 그런 거는 현명하지 못하신 거죠. 삼성 제품인지 알고 샀더니 그냥 삼성 거라서 봤더니 마크만 삼성 거고 중국 거였어. 물론 중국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뭐 중국 좀 이렇게 좀 제품이었어, 안 좋은. 그런 거랑 비슷해요, 여러분. 적어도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셔야죠, 그쵸? 그 다음에 실력 검증도 해보고. 어떤 분이 어제 방송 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트레이너한테 노래를 배우려고 하는데 제가 그분한테 노래를 실력을 한번 노래를 한번 보여달라고 하면 실례일까요? 전혀 실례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당연한 거예요. 트레이너로서 뭔가 책임감이 있고 그 사람이 뭔가 프라이드가, 음악적 프라이드가 있으면은 일어나자마자 노래를 불러달라고 해도 불러줄 수 있어야 돼요. 양해를 구하고. 정말로 제품, 어떻게 보면 제품 검증인 거죠. 이 사람이 얼만큼 노래에 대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항상 연습을 하고 훈련을 하는지. 그래야 학생들도 그런 모습을 보고 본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의학을 너무 믿지 말라는 건 뭐냐면 이론은 이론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물론 중요한 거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노래는 정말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 보신 분이 여기서는 뭘 하고 뭘 하고 의학 이제 이론적으로 했는데 올라가 보신 분이 아 근데 한 이쯤 올라가니까 여기에 괴물이 살더라. 막말로 야생동물이 살더라. 무기를 소지해야 된다. 이런 거는 경험을 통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노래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성대는 여기에 있죠. 의학적으로는, 이론적으로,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성대를 닫아주는 훈련을 하실 때 성대가 여기 있다 생각하시고 성대를 목에 힘을 줘라 라고 하면 이렇게 돼요. 소리가 아래 있으니까, 내 이미지보다 아래 있으니까 소리 이렇게 눌러서 내세요. 아 연습하라고 하면은 아, 에 이렇게. 하지만 웃긴 건 뭐냐면 성대가 반대로 여기가 아니고 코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에, 에, 코로 내라고 하면은 오히려 소리가 더 정확하게 나와요. 편안하게 올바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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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바르게 나와요, 오히려. 그러니까 이게 이론이랑 실기랑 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론적인 거나 의학적인 거에 빠지시면은 조금 오히려 오류가 오실 수 있어요. 물론 그건 있어요. 머리는 굉장히 많이 차요. 정말로. 자존감도 많이 차고. 하지만 그거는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짓이죠. 김연아 선수가 지금은 금메달리스트지만 이제 은퇴를 하고 코치를 하고 있잖아요. 김연아 선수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론을 많이 알고 있을까요? 트리플 엑셀을 도는데 막 몇 도 각도로 몇 번 돌아서 표정은 어떻게 하고 막 머리 각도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많이 막 디테일하게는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죠. 왜냐, 머리가 복잡해지니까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어쨌든 너무 의학과 이론은 참고만 하시고 경험을 한 번이라도 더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노래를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laughs> 솔직히 이론이랑 의학적인 걸 잘 몰라요. 오히려 연습을 한 번 더 하지. 그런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이론이랑 의학에 빠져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서 이제 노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뭔가 배틀하듯이 뭐 대결하듯이 내가 이론 더 많이 알아. 그런 노래 시키면 노래 못해. 진짜 바보 같은 짓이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너무 의학과 이론을 믿지 마라. 세 번째, 제가 주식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말을 하세요. 어떤 분이 이제 주식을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은 없더라. 근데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타고나지 않았지만 자기가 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계속 단점을 찾아가지고 계속 그걸 보완을 하더라. 이게 정말 타고난 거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노래는 똑같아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연습을 계속해요. 어떤 연습을 하냐면은 저의 나쁜 것들을 찾아가지고 고치려고, 저의 음악적 꼰대를 계속 없애려고, 자존심을 내려놓으려고, 이런 게 있어요. 제 영상 보시면 저도 알아요. 제가 가끔가다 엠시더맥스 노래나 뭐 이렇게 노래를 올리다 보면, 급하게 올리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저는 원래 옛날에 트로트를 전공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발라드나 뭐 락발라드 이런 걸 아시지만 실제로는 트로트를 전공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트로트 쿠세가 나올 때가 있어요. 특히나 하 이렇게 꺾는 거, 이거에 대해서 악플을 굉장히 많이 다세요. 저한테 지적을 많이 하시고, 저는 음악을 저도 13년 이상 했기 때문에 저희 나름 핑계라고 하자면 트로트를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 쿠세가 나온다 라고 말을 하겠지만 기분 나쁠 수 있죠. 저도 악플을 보니까. 하지만 그건 음악적 꼰대예요. 그게 기분 나쁘면은. 그래서 저는 이 현재에서는 그 쿠세들을 많이 없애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더 담백하게 부르기 위해. 여러분들의 말을 저는 무시하지 않거든요, 절대. 뭔가 피드가 있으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 빼고는 저의 노래 실력에 대한 거는 제가 계속 발전을 하기 위해 듣고 보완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정말로. 근데 이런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마음가짐이. 노래 지적이나 어떤 자기 전문적인 분야에 대한 지적은 누구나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정말로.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들 롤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플래티넘이에요, 실력이. 근데 브론즈에 있는 애가 계속 뒤에서 막 뭐라 해. 아, 나 근데 이래 이제. 아, 난 게임은 하지 않는데 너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잘하는 거 같진 않네. 이러면서 계속 기분 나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전문 분야에서는. 하지만 노래는 되게 냉정한 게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초등학생이 듣는 귀가 더 정확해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초등학생, 오히려 어린 친구들이, 그 친구들은 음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딱 봤을 때 뭔가 뭔지 몰라요. 이론적인 거 모르고 하는데 딱 들었을 때 아, 뭔가 느낌적으로 뭔가 별로야. 이게 정말 올바른 피드백이거든요. 그런 피드백을 받으시거나 그런 걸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본인이 정말 노래 실력 늘고 싶다면은 항상 그런 것들을 피드를 받아 겸허히 받아들이셔가지고 좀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걸 전 추천을 합니다. 저 아직까지도 그래요. 저는 지금도 악플 같은 거 보면은 기분은 막 조금 상할 때도 있고 한데 별로 신경은 안 써요, 그렇게. 왜냐면 어차피 저는 <laughs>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항상 악플 같은 거 보고 다음번엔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악플을 보면서 연습을 계속 해봐요, 저는. 그래서 창현 노래방도 제가 첫 번째 나갔을 때보다는 두 번째 나갔을 때가 더 잘했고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악플도 많았고, 지금 1년 더 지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열진 않고 있지만 세 번째 도전할 때는 훨씬 잘하려고 지금 더 노력을 하고 연습을 항상 하고 있어요. 예체능의 매력은 뭐냐면 여러분, 항상 끝이 좋아야 돼요. 끝이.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영상에서. 어떤 역기라고 하나요? 이렇게 드는 걸? 역기를 드는 선수가 연습을 정말 잘했고 유망주인데 실수로 마인드 컨트롤 못해갖고 그냥 바로 실격을 했어요. 그리고 올림픽이 3년이 4년인가? 어쨌든 3년인가 4년에 한 번 다시 열리는데 열리고 나서 또 나갔는데 또 실수해갖고 또 실격한 거야. 그 친구가 한 8년 정도, 뭐 6년이면 6년, 8년이면 8년 정도를 버티면서 포기했다면은 다음번에 세 번째 나갔을 때 금메달을 땄거든요. <laughs> 정말 드라마틱하죠, 그쵸? 근데 그 전에 그런 비난들과 본인의 힘든 그런 것 때문에 포기를 했다면은 그 마지막에 영광은 누리지 못했겠죠. 그런 것들을 보고선 저는 굉장히 많은 철학적인 그런 신념을 얻어요. 저도 똑같아요. 창현노래방 처음 나갔을 때보다는 두 번째 나가면 잘하고, 두 번째 나갔을 때보다는 세 번째 나갔을 때 더 잘하자. 끝이 좋으면 되니까. 그리고 세 번째 때 잘했을 때 학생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예요. 저도. 형도 두렵단다. 항상 형도 무서워. 뭔가 도전할 때 무섭고 사람들이 평가하는 게 무서워. 하지만 그거를 이겨내지 못하면은 나는 거기까지인 거야. 그 이상으로 나아가지 못해. 이런 말들을 해줄 수 있겠죠. 영상이 또 끊겼네요. 인기가 많아서 전화가 자주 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단점들을 자꾸 찾아내가지고 보완을 해내시면은 당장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될 것들, 뭔가 성대가 안 붙어. 그 성대가 잘 붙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 어차피 이겨내야 되는 벽인 거예요. 이걸 넘어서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연습을, 단점을 보완하는 그런 식으로 한 단계 올라가면 성대가 다쳤어. 아, 이겨냈다. 다음 한 단계, 다음 한 단계, 다음 한 단계. 합리화시키지 말고 계속 부셔, 깨 부시길 바래요. 저는 정말로. 그 네 번째 거는 같은 내용이긴 한데요. 아까 말했죠. 부셔내고 이겨내야 되는데 사람은 다 똑같아요, 여러분. 정말로 저도 똑같고 100명 중에 진짜 100명이 다 두려워해요. 항상 어떤 것들이든.
100명 중에 100명이 다 힘들어하고 다 하기 싫고 다 무서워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그 중에 한 명이 되면 됩니다. 정말 쉽죠? 한 명이 되면 돼요. 저는 항상 그런 마인드로 살아요. 남들 다 하기 싫을 때, 제가 저번에 벌써 한 달 지났는데 1일 1영상 올린다고 제가 선포를 한 후로 약속을 지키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하기 싫을 때 되게 많아요. 근데 그 100명 중에 한 명이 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걸로 인해서 결과물이 좋지 않아도 분명히 이 영상을 항상 보고 시청을 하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저도 어떻게 보면 의무감, 책임감으로 영상을 올리는 거고, 너무 돈을 벌기 위한 마케팅이 아닌 여러분들께 정말 뭔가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인드로 찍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100명 중에 다 하기 싫은데 한 명이 되시면 됩니다. 정말로 간단하죠. 그 한 명이 되시면 돼요. 간단하지만 어렵겠죠, 그렇죠? 근데 그 한 명이 되시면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꿈과 그 다음에 뭔가 그런 것도 이룰 수 있겠죠. 그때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 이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시는 분이 나중에 5년, 6년, 7년 후에 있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커피를 사들고 놀러 오십시오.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정말 간단한 철학이에요, 여러분. 모든 일이든 뭐가 어렵죠? 버티는 게 어렵죠. 존버하십시오. <laughs> 항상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22살에 노래를 가을에 군대 전역해갖고 시작해가지고 노래를 할 줄 모르던 청년이었는데 그때 다 뭐라고 했겠어요. 제가 노래한다고 하니까. 군대 고참들이 뭐하다 왔냐? 저도 앞으로 노래할 겁니다. 노래해봐. 야, 노래도 못하고 너 뭐 지금 있는 가수들보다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네가? 무시당했죠, 그쵸? 밖에 나와서도 친구들이 할 수 있겠냐? 깐죽대면서, 그쵸? 또 끊겼네요. 죄송합니다. 13년이 흐르고 10년이 흐르고 이 자리를 잡았을 때 돈도 어느 정도 벌었고 지금은 말도 안 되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많이 벌었고, 그다음에 친구들이 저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이제. 와, 나의 밑바닥부터 본 친구들이잖아요, 다. 제 인생에. 정말 돈도 없어갖고 뭐도 못 사먹었고 노래도 못했고 그랬는데 친구들 다 차 끌고 다닐 때 저는 돈도 없어가지고 얻어먹고 이런 시절인데 너무 잘 돼가지고 오히려 반대로 되고 그 친구들이 10년 벌었던 돈을 저는 벌써 다 앞질렀고 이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은 드라마틱한 인간 승리죠. 정말로.
존버하시는 게 정말 힘든 거예요. 사람이. 남들이 다 비난하고 걱정하고 옆에서 딴 거 하자고 할 때 나의 신념을 지키고 뭔가 버텨가지고 내 꿈을 이뤄냈다. 노래로 돈을 번다. 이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몇 명이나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로. 근데 이런 말들을 들으면은 아, 선생님은 부럽기도 하고 이뤄냈으니까 하는 말이겠지? 이 생각을 저도 똑같이 이런 말을 해줬던 <laughs> 선배들이 나한테 이런 말을 해줬는데 저도 그 생각을 똑같이 했어요, 여러분. 제가 그 사람이 된 거지 이제. 여러분들도 저처럼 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희망을 가지시고 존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한 5개 정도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더 많아요, 실제로는 이런 철학적인 얘기들이. 그리고 실제로 노래 연습을 하실 때는 노래 연습하는 방법들 많이 배우시는 것보다 이런 내용들을 듣는 게 노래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정말로. 고수들만 알아듣는 얘기들이에요, 솔직히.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리지만 머리가 좀 열려 있으시고 정말로 그런 분들이나 이런 얘기들을 영상을 끄지 않고 끝까지 보실 거예요, 분명히. 어쨌든 노래를 느는 방법 중에 발성도 있겠지만 이런 철학적인 이야기들, 자기의 신념들을 항상 지키신 상태로 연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한 주가 시작됐는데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 제가 앞으로 방송도 또 자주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